어?
네.
배터리 떨어졌나 봐.
꼭 필요할 때 충전 안 시켜서 일을 못하면 어떡해.
하지만 내가 갖고 있는 이 분무기는 겸용이라는 거. 수동과 자동이 겸용입니다. 제가 지금부터 수동으로 변신시키겠습니다.
진짜? 아니, 그런 능력이 있다고?
자, 이 나머지 부분 안 된 거는 이렇게 압력을 주고,
아, 나온다.
만약에 급해서 충전 못했을 때는 정말 무용지물이거든요. 아주 편하게 약을 칠 수 있어요. 이렇게. 너무 좋은데 이 기능은? 제가 분무기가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뭐 SS기에서 쓰는 경우도 있고 또 제가 직접 만들어서 자작해서 쓰는 경우도 있고, 근데 또 막상 등에 짊어지고 하는 분무기도 하나 필요하더라고요. 이런 밭에선 괜찮은데 제가 뚝방이라든지 그 다음에 울타리 바깥쪽 이런 데 갈 때는 내가 들어가서 직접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분무기가 하나 필요했었는데 마침 또 이렇게 좋은 분무기가 생겼습니다. 보통 분무기들은 다 조립돼서 나오지만 얘는 직접 자기가 어느 정도 조립을 해야 돼요. 설명서가 있으셔야 조립할 수 있어요. 좀 복잡해요. 충전기, 보안경과 그 다음에 여기 테프론 테이프, 약 뿌릴 때 쓰는 노즐들 종류별로, 하여튼 종류별로 다 들었어요. 여기 조립 필요한, 보통 약 칠 때 1구짜리도 있고 제초제를 쓰는 경우도 있고 농약을 칠 때도 쓰잖아요. 그래서 농약 치는 거 따로, 그 다음에 제초제 치는 거 따로 구분해서 사용하는 게 좋죠. 자,
아, 색깔 이쁘다.
색깔 이뻐요. 그리고 이렇게 다 부속들도 이렇게 들었습니다. 이제 그러면 자, 조립을 해볼까요? 이게 왜 빠지는지 아시죠? 혹시 이게 20리터면 꽤 무겁거든요. 근데 무거울 때 얘를 들어서 하려고 힘들어요. 한쪽은 껴놓고 한쪽은 이렇게 걸면 되거든요. 넘겨서 이렇게
워낙 무거우니까 그 방법이 좋겠네요.
이렇게 넘겨서 여기다 끼우시면 돼요. 그리고 특이하네요. 여기 공기 바람 동동 들어오게끔 좀 여름철에 작업할 때 그렇게 돼 있고, 이 안에 배터리가 들어가 있습니다.
아, 덥진 않겠다.
수동 손잡이 연결하는 방법은 구멍이 하나 있어요. 볼트 게이지 옆에. 자, 그럼 구멍에다가 여기다 끼우고 박스를 열어야 돼요. 이 구멍, 그 구멍에 여기 쏙 들어가야 돼요. 그리고 이 안에 혹시 부품이 없다고 생각하시면 이 안에 계량컵과 그 다음에 여기 연결하는
뭐가 있어요? 아까 컵 찾았잖아, 우리.
계량컵은 여기 들어있네요. 작은 게 아래쪽, 긴 게 위쪽입니다. 근데 여분으로 핀들이 하나둘씩 더 들어있어요.
야, 그거 갖다 뭐 하려고 물고 갔어, 이놈 새끼. 알았어, 이 꼭이 아니야. 어? 꼭인 줄 알고 가져갔어? 응?
이거는 수동으로 할 때, 수동으로 압력 줄 땐 이렇게 하는 거니까 얘를 이동할 때는 불편하잖아요. 그러니까 아예 딱 고정시켜 놔서 이동할 때 불편하지 않게 해놓고, 자, 여기는 수동으로 나올 때 약물이 나오는 쪽이고, 얘는 전동으로 할 때 물이 나오는 쪽이에요. 얘를 풀어서 잊어먹지 마시고 얘는 또 여기다 꽂아 놓고 물이 이쪽에서 안 나오게. 그러니까 이걸 잊어버리면 자동 수동 변환할 때 힘들어요. 그러니까 꼭 잘 챙겨 놓으세요. 노즐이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다양한 방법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요거를 일단 한번 직사로 얼마큼 파워 있게 나가는지를 한번 테스트 해 볼 거예요. 퀄리티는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그래도 이런 부품들은 어차피 또 다 소모품이니까 쓰시다가 마음에 드시는 걸 바꾸면 되고, 이쪽에 그래도 이렇게 고리가 하나 있어서 편하게 보관도 하실 수 있고, 빈 통무게는 생각보다 굉장히 가벼워요. 배터리 들어가고 뭐 그러면 제가 쓰던 것보다는 좀 가벼운 것 같아요. 일단 물을 한번 넣어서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. 제가 먼저 쓰던 거는 약간 불투명한 하얀색이었더래 가지고 보이거든요. 근데 이건 안 보이네요. 그래서 이게 뚜껑 열고 봐야 돼요. 자, 요 정도 파워로 그래도 어느 정도 힘이 좋게 나가죠? 이렇게 약 치러 다닐 때는 괜찮은 거 같아요.
주로 이렇게 많이 쓰는 거예요? 분사로?
주로 이렇게 안 쓰고요. 용도에 맞게 다양한 노즐을 다 주기 때문에 좋습니다. 생각보다 굉장히 힘이 센데요? 좋아. 이건 힘 조절은
아, 여기 버튼으로?
여기로 끄면 되고,
자기가 써보니까 분무기 여러 가지 써봤잖아요. 그래도 이 나리온? 나리온만의 장점이 뭘까요?
가장 큰 장점 1번, 첫 번째 장점은 수동과 자동 겸용이라는 거예요.
아, 다른 건 그렇게 안 돼 있어?
다 자동만 돼 있지 거의. 근데 이게 최대 장점입니다. 항상 제가 쓰다가 중간에 배터리 떨어져 가지고 또 충전하러 들어오거나 그럴 일이 있었는데 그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.
맞아. 그 다음 장점이?
배터리 용량이 매뉴얼상으로 8A로 돼 있거든요. 그래서 다른 것보다는 한 4A 정도 더 큰 것 같아요. 이 설명서에 써 있기로는 이게 15번 정도 칠 수 있다 그래요. 이 약통을. 그러면 그 정도면 풀약한데 부족하지 않거든요. 모터 힘이 분당 3리터 정도 파워를 내기 때문에 이 분무기 쓰기에는 적당한 정도의 파워예요. 그 다음에 어차피 중국 OEM이지만 국내 그 유통망과 AS망을 갖추고 있어 가지고, 특히 이런 분무기 같은 경우 겨울 지나고 나면 많이 터져요. 그 모타 부분이. 아니면 배터리가 작동 안 된다든지 그랬을 때 AS 받을 수 있는 그 방법이 수월해서 그래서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다양하게 쓸 수 있는 노즐들을 그래도 성의 있게 많이 챙겨주는 거, 그런 것들이 좋습니다.
그러면 가격은 얼마야? 그게 제일 중요한데.
12만 8천원으로 쇼핑몰에 떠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12만 8천원이에요. 중국제 저가들이 있어요. 한 5만원, 4만원 선짜리들도 있긴 있는데 그건 정말 허접하더라고요, 제가 보니까. 그래도 쓸만한 제품은 이 정도는 돼야 쓸만한 제품인 것 같습니다.
그치.
플라스틱 자체도 튼튼하고 근데 마감 처리도 괜찮아요. 자, 오늘은 풀과의 전쟁이 없어서는 할 때, 또 지금부터 작물을 키울 때 작물의 농약 아니면 영양제를 살포하기 위한 전동 분무기, 그 중에서도 나리온 제품 한번 소개시켜 드려 봤습니다. 시골 생활, 특히 저희 밭 같은 경우 사용하기 없어서는 안 될, 정말 여름이면 꼭 필요한 전동 분무기가 또 더군다나 또 새로운 전동 분무기가 생겼으니까 열심히 잔소리 듣기 전에, 우리 첼리맘님의 잔소리를 듣기 전에 풀들을 작살을 내야 되겠습니다.
이번에는 자기 가기 전에 내가 그거 등에 짊어지고 내가 할 것 같은데요. 한번 메고 싶어서.
한번 매봐요. 요 10m씩만 하고 하면 괜찮아. 할만해.
오늘도 저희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, 댓글까지 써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
안녕히 계세요. 맞아 치러 가자, 약.